복음으로 온 세상 비추는 온 세계 선교방송.
오늘은 새 사람을 입으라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듣고 또 알기로는 이 세상에서 아무데도 없고 오직 한국에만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대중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모두 한두 번씩은 다 가보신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뜨거운 욕탕에 들어가서 몸을 불리고 또 나와서 때를 불리고 때수건으로 열심히 찌든 때를 벗겨냅니다. 1시간 정도 그렇게 뜨거운 물에 목욕을 하고 목욕탕 문을 나오면 괜히 내 자신이 정말 새로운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마음을 가졌던 그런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벗겨내야 할 때가 우리 육신의 때만이 아닙니다. 정말로 우리가 벗겨내야 할 때는 영혼의 때입니다. 오늘은 8월 첫 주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달을 시작하면서 우리 영혼에 정말 찌들어 있는 그 과거의 때를 온전히 씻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 예배의 시간이 지금 이곳이 정말 우리 영혼의 대중탕이 되어서 깨끗하게 우리의 몸과 마음을 씻어서 이 제단을 나갈 때, 이 예수생명교회를 나갈 때 정말 저희들이 새 마음과 새 영혼을 가지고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읽으신 본문은 우리가 씻어버려야 할 영적인 때가 무엇인지 잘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그려내고 있는데 어떤 모습일까요? 첫째로 마음이 허망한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속에 모두 헛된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고 추구하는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무런 의미 없는 것들만 바라고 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요.
먹고 입고 사는 것, 우리가 외모를 꾸미는 것에 온 관심을 두고 사는 모습이 먼저 우리가 벗어내야 할 영혼의 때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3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오늘 오전에도 이런 말씀이 또 나오셨는데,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방인들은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을 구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근데 우리는 과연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데 우선순위를 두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에 먹고 자고 쓰고 그런 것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습니까? 이 시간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말씀하시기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졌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생각이 어두움에 있다는 것입니다. 어두움에 살면 처음에는 불편합니다. 모든 것이 보이지도 않고 행동엔 제약이 있어서 참으로 불편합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면 점점 더 그 어두움에 익숙해집니다. 야행성 동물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어두움을 낮처럼 여기면서 사는 것이 바로 야행성 동물입니다. 그러다가 그들은 밝은 빛에 나오면 눈을 감아버립니다. 다시 어두움을 찾아서 들어가고 맙니다. 이 땅에 참 빛으로 오신 예수님 앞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분의 밝은 빛을 우리는 기쁘게 받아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주님의 그 밝은 빛이 두려워서 그 빛을 피해서 어두움을 찾아서 헤매고 계십니까? 이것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살아는 있는데, 분명히 살아서 숨쉬고는 있는데 죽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입니다. 왜? 왜 하나님을 떠났습니까? 바로 그들의 무지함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호흡만 알지 영혼의 호흡은 뭘 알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쉽게 그 무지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말씀은 마음이 굳어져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굳어 있기에 그 마음이 열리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굳어진 마음을 뚫고 들어갈 길이 없습니다. 자기 자신이 스스로 마음을 열기 전에는 어떤 누구도 그 마음을 침범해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예수님조차도 여전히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굳어 있어서 그 굳은 마음 속에 예수님이 들어가실 길이 없기에 그들은 여전히 무지한 상태입니다. 그 무지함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 있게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감각이 죽었으면, 그 감각이 죽어 있으면 다른 것의 감각이 매우 발달합니다. 오늘 말씀에 감각 없는 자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라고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공통적인 모습입니다. 그들은 영적인 감각은 비록 없지만 쾌락을 추구하는 데에는 전신의 감각이 엄청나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쾌락과 세상의 향락은 시간이 갈수록 그 정도가 더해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더욱더 자극적인 것, 더욱더 짜릿한 것, 더욱더 충격적인 것에 자기 자신을 몰아갑니다. 그리고는 마침내 돌아올 수 없는 곳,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마음의 허무함, 생각의 어두움, 굳은 마음으로 인한 무지와 하나님을 떠난 것이, 그리고 그 쾌락에 대한 무서운 집착, 바로 이 네 가지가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영혼의 때입니다. 그럼 새로운 달을 시작하면서 지금 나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우리 또한 허무한 것을 쫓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우리는 지금 빛을 숨어서 어두움 가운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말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열려 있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접할 때, 예수님을 찬양할 때 내 마음이 녹아지고 또 마음이 뜨거워집니까?
아니면 여전히 굳은 마음에 너는 찬양해라, 나는 자겠다. 또는 너는 설교해라, 나는 세상의 즐거움만 생각할 거야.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들 마음속에 계십니까? 정말 우리는 지금 무엇을 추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눈물과 땀과 피를 흘려서 수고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끊어버릴 수 없는 세상의 향락을 향해 미친 듯이 달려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의 그 더러운 영혼의 때를 씻어버려라. 세상에는 하나님을 모른 채 살아가는 수많은 이방인들이 있습니다. 우리도 비록 그들 틈에 살지만 우리들은 그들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을 알고 말씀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모르는 진리를 알고 있습니다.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세상을 뛰어넘을 수 있고 하나님 떠난 정말 그 이방인들이 알지 못하는 것들을 우리는 또 알고 있고 그들과는 다른 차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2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과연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먼저 예수님 안에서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직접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과 내가 인격적인 만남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는 그 자리를 사모해야 합니다. 예배는 우리가 유일하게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리를 꼭 방해하는 무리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싸움을 해야 하고 반드시 이 싸움에서 이겨야만 하는 것입니다. 새 것을 입으려면 입던 옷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려야만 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썩어져가는 그 구습을 쫓으며 살아가다가는 죽음밖에 우리에겐 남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던 나의 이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하는데 그것이 쉽습니까? 정말 어렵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던 그 잘못된 습관과 잘못된 생각을 벗어버리기에는 정말로 강한 인내와 정말 어려움이, 고통이 수반돼야 됩니다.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각을 송두리째 바꿔야 되기 때문입니다. 습관을 바꾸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그 습관을, 그 구습을 바꿔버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만나면 됩니다. 예수님 만나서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삶의 방식이, 삶의 습관들이 잘못된 것이라고 깨달으면 됩니다. 그 깨닫는 순간 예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시고 내 중심에 계셔서 나를 다스리시면 나는 이 모든 습관과 내 모든 그런 삶의 방식을 바꿔버릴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인지 아닌지, 내 삶의 주인이 주님이 되시면 나의 모든 것은 필연코 바꿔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심령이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모든 것은 우리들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들의 모든 행위와 결정은 내 자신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내 마음이 바뀌지 않은 채 겉모습만 바뀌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북쪽으로 향하는 배 한 척이 있습니다. 선장은 키를 잡는 그런 수고로움보다 정말로 편안하게 운항을 하기 위하여 북쪽으로 항로를 자동으로 장치를 해놓았습니다.
그런데 배가 북쪽을 향하여 가다가 잘못된 길로 들어섰습니다. 선장은 그때서야 아, 이게 북쪽으로 가야 되는데 약간 틀리게 가고 있구나 깨닫고 나서 다시 배를 제 항로로 돌리려고 운전대를 잡습니다. 키를 잡습니다. 다시 키를 잡고 또 북쪽을 향해서 갑니다. 근데 잠시 북쪽으로 잡았다가 손을 놓는 순간 배는 또다시 다른 쪽을 향하여 갑니다. 그 배를 다시 북쪽으로 가게 하려 그러면 자동 장치를 해제를 하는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심령을 우리가 정해놓은 세상 쪽이 아닌 하나님 쪽으로 바꾸어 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회개는 마음을 바꾸는 것입니다. 참된 변화는 심령의 변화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보다는 우리의 행동을 일으키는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그래서 마음의 변화, 심령의 변화를 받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입혀주고 싶으신 그런 새 옷이 있습니다. 그 옷은 의롭고 거룩한 하나님을 닮은 새 자아입니다. 그 새 자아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입혀주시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입혀주시기 원하는 그 새 자아를 지금 이 시간 입으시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입혀주시는 그 새 사람을 입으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바뀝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말이, 세상을 보는 눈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배우십시오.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옛사람을 과감히 벗어버리십시오.
벗어버리지 않으면 절대로 새 옷을 입을 수가 없습니다. 심령의 변화를 받아야 됩니다. 심령이 변해야, 즉 마음이 변해야 모든 것이 변합니다. 나의 마음이 바뀌면 내가 알지 못하던 새로운 삶이 우리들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오래전 뉴욕에서 제2차 세계 청년 선교 축제가 열렸습니다. 그때 안찬호 선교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 안찬호 선교사님은 케냐의 마사이족 수천 명의 영혼을 전도하신 분이십니다. 어찌 보면 이 시대에 정말 최고의 선교사 중 한 분이라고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 선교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최고가 되지 말고 그냥 그 자리에 우뚝 서 계신 사람이 되십시오. 예수님도 최고는 아니셨고 우뚝 서신 분이었습니다. 새들이 와서 깃들고 더위에 지친 자들이 쉴 수 있는 나무로 우뚝 서달라고 청년들에게 당부하셨습니다. 또한 그 안선교사님은 과연 우리가 아는 것이 복이고 우리가 똑똑한 것이 과연 복인가 라고 반문을 하시면서 최고가 되는 것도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왜냐? 최고가 되면 더 이상 올라갈 것이 없어서 불안하고 끌어내리려는 사람들 속에서 살아남으려고 안간힘을 쓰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생명교회에 예수님을 빼면 뭐가 남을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먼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 즉 아무것도 진짜 마음이나 내 몸이나 내 생각에 아무것도 없는 그 상태가 될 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다 비우고 다 우리의 모든 것을 비워놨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시고 새 옷을 입혀 주실 것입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정말 하나님께서 귀한 일들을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또 우리 예수 생명교회를 통해서, 또 온세계 선교 방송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려고 계획하신 그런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우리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심령의 변화를 받아 새 사람을 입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모든 것 되시고 나는 겸손히 주님의 발 앞에 엎드려 그분의 일에 충성스럽게 일할 때 정말로 좋은 교회, 좋은 성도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새로운 돌 8월에는 하나님께로 더욱더 가까이 다가서십시다. 사람에게로 더 가까이 다가가십시다. 세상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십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